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곱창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서 지금 곱창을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곱창을 구워서 자, 여기에서 네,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창을 지금 예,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자, 지글지글지글 불이 막 타 오르고 있네요. 자, 여기는 혹시 불이 모자랄까봐 깡통에다 불을 피웠습니다. 자, 이건 기름장이고요. 자, 여기 천엽, 간, 이게 잘 안 보이네요.
맛있어?
자, 콩나물 무침에다가 부추, 예, 이거 숙주나물이네요.
이렇게 먹는구나.
예, 갓김치. 아, 간이, 통간이 여기 있습니다. 통간. 통간에다가, 아, 염통?
염통이에요, 염통.
<laughs> 그럼 간은 어디 있어? 아, 간 여기 있네. 간은 여기 있고요.
아니, 여기서 먹어.
자, 곱창은 여기서 지글지글 익고 있습니다. 자, 기름장 찍어서 하나 줘보시죠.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끝내주게 맛있답니다.
아니, 아니.
아이고, 그래서 너무 귀엽고.
너무
아우, 맛있습니다.
괜찮아.
야, 탔다.
아니, 괜찮아. 그냥 먹는 거야.
너무 좀 세나 보다, 그죠?
응.
와, 끝내준다, 끝내줘.
아니, 이렇게 지글지글 볶아서 먹는 거야.
아, 조금 탔어.
괜찮아.
우리 빼줘야 돼. 야채를 넣어, 그냥. 한 통으로. 야채.
맞아. 자, 나 간 기름장 찍어서 줘봐. 잠깐만. 나 젓가락 하나 줘. 자, 여기 간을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도 있고요, 천엽도 있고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맛있습니다. 살살 녹고 있습니다. 예. 다시
끝내준다.
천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 이것은 손엽입니다.
이거 뭐야?
아, 맛있습니다.
아, 매워.
아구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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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작. <laughs>
근데 자기 이거 소나무 피웠지? 소나무 피우면 안 된다고 눈 빠진다고. 눈 매워.
자, 이 친구들이
빨리 먹어, 빨리.
아우, 매워.
예, 얼굴 좀 안 나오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얼굴도 잘생기지도 못했으면서 또 얼굴 나오는 건 또 되게 싫어해요.
빨리 먹으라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번개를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 고소다. 고소하다.
어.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위에다 올려가지고.
아, 소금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그거 앙소금이야. 조금만 뿌려야 돼.
무슨 설교 맛이 없어?
맛있어, 여기 있잖아.
자, 곱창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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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형수, 이것 좀 먹으면 맛있어. 몰라서 그래.
천천히 먹을래.
자, 우리 집사람은 예, 나눔 접시를 들고 먹고 있습니다. 요즘 몸이 아파갖고 아무것도 못 먹는다고 그러더니 곱창을 잘 먹고 있습니다.
내 손 적어서. 손 적어.
형, 먹고 좀 이따 또 찍어.
어?
먹고 나서 또 찍으라고.
아, 먹어도 찍으면 되지.
아니, 먹고 찍어. 형, 형, 이거 먹어봐.
어.
이거.
그 뭔데?
심장. 지금 바로 잡아가지고 3시간 된 거, 4시간 된 거.
그 염통?
염통.
응.
심장.
에, 염통도 맛있습니다. 자, 소를,
야, 죽인다, 죽여. 응?
형수, 이거 봐봐. 이거 먹어봐. 이렇게 해서 먹어.
이거, 소 잡은 지 3시간 됐다고?
먹어. 아이, 됐어. 또 잡은 지 5시간.
어?
5시간.
아, 매워.
4시간, 4시간.
4시간? 자, 이 소를 잡은 지 4시간 됐답니다. 그래서 아주,
아우가 말을 안 들어.
아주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천천히 먹어.
아, 맛있다. 맛있다.
뭐?
응.
자, 이거는 생간입니다. 생간.
부서진다.
형수 어때? 맛있지?
너 곱 많다, 언니. 이거 먹어볼래?
응.
뭐? 이거 곱.
응, 돈 많은 거 좋아.
더 비싸요.
자, 생간이라서, 예, 씹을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응.
아그작 아그작 비켜. 하면 갈리지 말고.
알았어. 아, 너 소나무 때문에 매워.
응?
참나무 써야 돼. 누가 빨리 돼.
응, 알았어. 이거 생각이 먹어. 아, 맛있다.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형 곱창 안 튀겨지죠?
자, 이거는 파김치입니다. 파김치를 한번 먹어주고,
응. 저는 여기 염통도 있어요?
자, 심장에다가
고기는 안 먹어.
이거 고기 아니에요.
사정없이 곱창을 하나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고기 아니야. 먹어. 몸에 좋은 거라니까.
하하하하.
아,
이건 안 먹어.
심장 약한 사람 심장 좋은 거라고. 고기 아니라니까. 먹어봐.
찍어서 먹, 그냥 먹어?
이거 여기 살짝 찍어서 먹어. 아, 먹으라고. 아이, 무슨 내가 지금 먹으라니까. 남기는 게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이 싱싱한 거를 못 먹는다고 바로 이렇게 한 거를.
응, 그건 그러지.
아,
이거 먹어보라고 빨리. 응?
응,
네, 천엽도 맛있고요.
음.
간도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먹어.
다 맛있어.
간하고 천엽하고
야채도.
짬뽕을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언니 먹으면 맛있지.
응.
원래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 고추 싸면. 우리 맨날 이렇게 해서 팔았잖아.
형, 형, 형.
아니, 또 찍고 있네, 천천히.
염통하고 먹어봐.
자기,
응?
술 아껴 먹어.
자기 먹어, 이제.
술 아껴 먹으라고.
응.
자, 이거는 염통입니다.
이걸 많이 먹어.
물 아껴 먹어, 저기 있다며.
염통을
이걸 많이 먹고.
콩나물과 부추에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맛 미쳤다, 이거.
미쳤어, 응?
응.
맛이 미쳤어, 지금.
맛 미쳤다, 진짜.
야,
맛있다.
맛있어.
응.
어떻게 이러면 좋아, 이거. 아우, 아구가 말을 안 들어, 자기야. 뭐, 고장났나.
형, 우리 치킨 없다.
그냥 대충 씹어서 넘겨.
안 돼.
부침개는 없지.
잠깐만.
뭐 해야 되는데.
아니, 살짝 들으라고.
은박지집게 없지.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같이 함께 먹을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너무 세, 자기야, 저기.
이쪽으로
지금 여기 속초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장작도 돌려 넣어보라.
아니, 일단 올려놓게.
어, 거기다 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올려놓게. 여기다가.
응.
이건 낫다.
여기다 살짝 올려놓게.
그래, 그래. 응, 일단 먹고, 뭐, 일단 먹고 말해.
먹고 또 이따 먹고. 응?
아, 기름장 더 넣어야 되겠다. 기름이 모자란다.
없어.
기름.
기름장? 기름장? 형 기름장 더 줘야 되겠다.
소금도 갖고 와야 되지.
아, 조금 하고 기름 좀 더 줘.
이 야채랑 아니 고추랑 해서 저기.
어, 아파.
아, 내 형수 생각해가지고 몸 안 좋아서 몸 기름 찾으라고 갖고 온 거 많이 먹으라고.
아, 그러니까.
이거 탄 게 아니야. 이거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이야.
형 염통,
자, 물판에 불도 좋습니다. 물도 좋고요.
아니, 이럴 수가 있을까?
형 염통 어때? 맛있지? 어?
응?
염통 맛있냐고.
예, 맛있습니다. 요렇게 염통도 지금 썰어서, 예, 염통도 썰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싱싱한 거는 피가 안 나오네.
됐어, 됐어.
오빠 소금 많이 넣어?
조금만 넣어.
조금만 짜. 됐어. 아우.
자, 이게 불도 죽이고요. 예. 그리고 또 깡통에 불도 피우고 있습니다.
오늘 그 바람이 안 불어 다행이다.
자, 곱창과 염통 지글지글 끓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아, 끝내줍니다. 밥 볶아 먹으면 난리나.
자, 이 염통 하나면 야, 이거 한 몇 명이 먹을 수 있지? 이 염통 하나면?
이거 잘 드시는 분, 못 드시는 분 따라 좀 차이는 있는데,
열기가 맛있네.
그래도 한 7, 8분은 그냥 충분히 그냥 배불리 드세요.
이게 염통
소 한 마리 나와요.
한 마리 세트, 한 세트인 거지.
그냥 소 한 마리 요만큼 나오는 겁니다. 반 자르면 이렇게 반 나오고.
꽉 찼다.
자, 이거 비추도 이제.
이것도.
자, 예, 염통 한 마리. 소 한 마리에 요게 반이라고? 지금 먹은 거 빼고?
씹어지지 않아.
예, 아니 3분의 2 정도 남아요.
예, 3분의 2 정도, 예, 남았답니다.
엄청 이게 워낙 싱싱해서 싱싱한 거는 이게 피 맺히지도 않아요.
어?
딱 먹어보면 딱 알아요.
여기 싱싱한 거는 이 염통에 피가 안 흐른답니다. 아, 제가 방송을 해야 되는데요. 먹느라고 지금 <laughs> 방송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입이 즐겁습니다. 입이 행복합니다.
맞아, 이거 닭가슴살도
자, 맛있게 먹습니다.
좀 이따 해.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요. 네.
고추 같으면 타버려. 나중에 더 해야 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언젠가 구독자들 모시고 한번 이런 파티를 한번 하도록 한번
의자 갖고 가? 의자 안 줄래? 의자.
그때는 돼지 바베큐 통돼지 하나 돌려야 돼.
해보겠습니다. 바베큐?
통돼지.
예, 통돼지를 한 마리, 예, 바베큐로 돌려도 되고요. 예. 자, 이렇게 우리 이렇게 전원주택에서요. 요 집은 우리 낚시하는 친구 집이고, 또 요 집은 우리 집입니다. 이렇게 같이 해서요. 구독자분들 한번 모시고요. 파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의 코로나 때문에 지금 그 날짜 잡기가 참 그런데 좀 코로나가 좀 잡히고요. 예, 그러면 바베큐를 하든지 뭐 이렇게 소 부속물도 우리 취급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가져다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